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2016년 4월 13일 제20대 국회의원 선거 공명선거 서약식 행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바로 중구 무소속 서구을 더불어민주당 박범계 후보 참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유성구 갑.
오늘 공명선거 서약식을 통해 아니면 말고식의 부적절한 흑색선전이나 돈선거를 몰아내어 떳떳하고 아름다운 선거 문화를 정착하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공명선거를 함에 있어서 이렇게 서약까지 해야 되는 상황이 되었는가라는 점에서 참 안타깝게 생각을 합니다. 서약을 하지 않더라도 자기 양심껏 최대한 최대한 남을 부끄럽지 않고 자기 양심에 창피하지 않은 그런 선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거짓말도 할 줄 모릅니다. 굉장히 뜻깊은 자리라고 생각하고요. 또 저는 복지만 할 줄 아는데요. 저 같은 사람이 국회에 가서 거짓말 안 하고.
국민의당은 깨끗한 정치, 잘못된 정치를 바로잡고자 창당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우리 대전 시민과 함께 해낼 것입니다.
과열 속에서 어떤 때는 이 불법 선거가 되는데 사실 20대 선거, 우리가 공명선거를 통해서 우리 사회를 바르고 깨끗하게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일단 후보가 철저한 자기 검증을 해야 됩니다. 후보 외의 사람들이 사실은 불법 선거를 합니다. 참모들이 하고 여러 돕는 사람들이 합니다. 후보가 그러한 검증들을 철저하게 하고 그런 걸 하지 못하도록 강력하게 촉구를 하고 실천해 나갈 때 공명선거는 저는 이루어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미 정책 이슈들이 좀 등장하고 이것이 논쟁이 되고 토론이 되는 분위기로 갔어야 하는데 뭐 각 당들이 여러 가지 공천 잡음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사실 아직 뚜렷한 이슈 없이 흘러가고 있는 선거여서 좀 많이들 답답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제 출마 결심할 때 제 큰애가 이제 중학교 1학년인데 그 아이가 그러더라고. 아빠 왜 출마하려고 그래? 아빠 잘할 자신 있어? 남한테 손가락질 안 받을 자신 있어? 이렇게 저한테 질문을 하더라고요. 그 얘기 듣고 참 제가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때 이제 초등학교 6학년 나이니까 이번에 이제 올라갔으니까. 그래서 그 제 딸의 그 얘기와 한국여성유권자대전연맹의 이 공명선거 서약이 같은 얘기로 저는 들립니다. 이 자리에 서면서 제 딸한테 했던 그 약속, 그 마음 그대로 그걸 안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딸한테 한 약속을 잘 지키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공교롭게도 그런 일을 하다가 후보가 됐습니다. 반드시 당연히 공명선거, 정책선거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많이 도와주시고 여러분들께서도 같이 동참해서 이번 20대 선거는 정말 좋은 선거가 되기를 바라고.
우리 여성 유권자들께서 오늘 이 자리를 마련하셨기 때문에 저는 이제 여성들에게 어떤 약속을 지킬 건가 하는 생각을 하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 선거는 민주주의의 꽃입니다. 이 꽃이 아름답게 피어나기 위해서는 거름을 잘 줘야 되는데 그 거름이 바로 공명하고 또 투명한 그런 선거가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는 법을 준수하고 다른 후보에 대한 비방이나 흑색 선전을 하지 않음으로써 깨끗한 선거 문화를 이룩하는 데 최선을 다한다. 2. 우리는 혈연, 학연, 지연 등 연고주의에 의존하는 선거 풍토를 벗어나 유권자와 함께 공감하고 소통하며 정책 중심의 경쟁을 펼치고 결과에 승복하는 아름다운 선거 문화 정착에 앞장선다. 행복한 대한민국!
오, 김강선!
제20대 국회의원 선거가 깨끗하고 공정한 선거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한국여성유권자대전연맹에서 공명선거 서약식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